안녕하세요. 산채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팔월 오일 금요일입니다. 오늘 또 저렴한 가격으로 종자목, 좋은 종자목으로 어, 십 종 또 준비를 해봤고요. 어, 오늘은 날씨가 좋은 편입니다. 아, 그동안에 막 비가 내렸다 그쳤다 변덕스러운 날씨 때문에 아, 고생을 많이 했는데 이제는 날씨가 좋을 듯 하네요. 아, 오늘은 팔월 오일 금요일 아, 십 종 출발해 봅니다. 산채이야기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. 어, 마음에 드시는 분들 구경 많이 하시고 문자나 아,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출발해 볼게요. 아, 종자 일 번에는 종자 좋은 호피반입니다. 호피반 귀한 개체 아시죠? 이렇게 호피반 개체고요. 이렇게 종자 아주 좋습니다. 신화에도 무늬 아주 잘 올라오고 있고요. 호피반은 귀한 종자, 어, 호피반은 진짜 귀한 종자입니다. 이렇게 뿌리로 그런대로 괜찮고요. 이렇게 세 촉에 신화 한 대, 네 촉입니다. 이 번은 중압중투, 압성중투죠. 병과 분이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세 촉이 신화 두 대. 삼 번은 서반중투입니다. 서반중투 무늬 아주 좋고요. 병과 무늬 아주 좋습니다. 지금 현재 신화 두 대가 달려 있어서 어, 한 달 정도만 키우시면은 촉수 네 촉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서반중투 무늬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모촉까지 서반중투 무늬 아주 좋고요. 이렇게 모촉입니다. 이렇게 신화 지금 두 대 양방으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. 병과 무늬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신화 두 대 올라온 거 성장하면 가을쯤에는 네 촉으로 웅장하니 서반중투 무늬 아주 좋을 듯 합니다. 사 번은 무등사피입니다. 무등사피, 화려한 무등사피 모촉에도 잘 들어있고요. 사피 안 갖고 계신 분들은 무등사피 어, 하나 가져보시는 것도 종자로 좋을 것 같습니다. 오 번은 중압중투 변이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벌브 튀기 한 거고요. 어, 뿌리 좋고 벌브 한 대 있어서 배양하는데 아주 지장 없을 것 같습니다. 병과 무늬 아주 좋습니다. 빳빳한 변이죠. 이렇게 육 번은 홍화 만홍입니다. 만홍 명명품 만홍이고요.
두 촉입니다. 뿌리 괜찮고요. 뿌리 좋은 편입니다. 육 번은 만홍, 홍화 만홍입니다. 화형 좋고 색감 좋은 만홍. 아, 명명품 만홍 검색해 보시면 아실 겁니다. 아, 칠 번은 서반이고요. 기부 쪽에 서반무늬 아주 잘 들어있죠. 이게 서반무늬입니다. 아, 변 좋은 서반이고요. 세 쪽입니다. 팔 번은 감중투입니다. 화려한 감중투. 은은하게 잘 들어있죠. 근데 촉수가 아주 많아요. 하나, 둘, 셋, 넷, 모촉, 네 촉, 신화 두 촉. 내년에는 꽃도 기대할 수 있는 감중투입니다. 촉수가 아주 많아요. 총 여섯 촉입니다. 꽃기대품 감중투고요. 구 번, 십 번은 또 역시 묶음이고요. 변, 입변입니다. 입변, 둥글둥글한 입변이고요. 뿌리 괜찮습니다. 두 촉입니다. 그리고 십 번은 삼 반, 삼 반 무늬 아주 좋고요. 조금 타긴 했으나 삼 반 무늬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조금 탔습니다. 이렇게 네, 총 세 촉입니다. 세 촉인데 이렇게 모쪽에는 삼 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. 신화는 조금 약하게 들긴 들었습니다. 삼 반 무늬가 조금 약합니다. 이렇게 들긴 들었는데 약하고, 내년에는 아 이거 성장시키고 내년에 삼 반 아, 잘 나올 것 같습니다. 서성의 삼 반이라 서삼반 개체 아닌가 싶어요. 아, 신화에도 삼 반 무늬 그런 대로 들어있습니다. 구 번, 십 번은 묶음입니다. 이렇게 구 번, 십 번 묶음이고요. 삼 반 두 촉에 신화 두 대, 총 네 촉입니다. 아, 일 번까지 십, 십 번까지 소개는 해드렸고요. 일 번부터 이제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이건 호피반이고요. 이렇게 호피반 무늬 아주 잘 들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모쪽에도 호피반 무늬 아주 잘 들어 있고요. 이렇게 호피반 무늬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. 뿌리 전체 뿌리 보여드리기 위해서 신화에도 호피반 무늬 잘 들어 올라오고 있고요. 이렇게 전체 뿌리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분을 털었어요. 이렇게 호피반입니다. 종자 좋은 호피반 안 갖고 계신 분들은 저렴하게 하나 드려보세요. 호피반은 가격이 꽤 있는 거 아시죠? 어, 일 번의 호피반 신화 포함 네 촉입니다. 십삼에서 팔, 아, 영 점 육, 이십만 원입니다. 이 저기 뿌리도 그런대로 괜찮고요. 이렇게 잘린 뿌리들은 제가 톱신 발라서, 아, 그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호피반 총 신화까지 네 촉입니다. 호피반 무늬 아주 좋습니다. 네 촉 이십만 원이고요. 이번에는 중압중투 병과 무늬 아주 좋습니다. 육질도 좋고요. 아, 이거는 뭐 설명이 필요 없이 종자 무척 좋습니다. 중투 두 쪽에 신화 세대, 아, 십일에서 영 점 육 센티미터, 이 폭은 영 점 칠, 십삼만 원입니다. 중투 안 갖고 계신 분들 저렴하게 드려보세요. 중투값 요즘 가격이 꽤 있는 거 아시죠? 시-, 저기 총 다섯 촉입니다. 신화 포함 다섯 촉 십삼만 원. 서중투, 서중투 삼 번의 서중투입니다. 서중투 모촉까지 시-, 저기 올 신화까지 아주 잘 들어있는 변 좋은 서중투고요. 이렇게 중투문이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서중투. 아, 서중투 안 갖고 계신 분들 두 촉에 신화 두 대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요. 가을쯤이면 네 촉 되지 않을까. 예, 가을 되면 성장을 다해서, 어, 네 촉 되면은 아주 변과 무늬 좋을 듯 합니다. 참 보기 좋을 사이즈죠. 이렇게 삼 번에 서반중투 두 쪽에 신화 두 대 십사에서 삼, 영 점 구, 십오만 원입니다. 이게 중투 무늬 아주 좋습니다. 서반중투죠. 서반중투 귀한종자 서반중투 이렇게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서반중투 이렇게 삼 번에 서반중투 십오만 원. 사 번에 무등사피 두 촉입니다. 무등사피 사피 안 갖고 계신 분들, 어, 무등사피 하나 들여놓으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. 종자목으로 무등사피 어, 두 촉에 십이에 칠, 영 점 오, 구만 원입니다. 십오 번에, 오 번에 중압중투입니다. 변이 아주 까닥지 변에 아, 저기 벌브튀기한 난으로 아, 종자가 좋아서 벌브튀기 했습니다. 뿌리 아주 최상이고요. 어, 변과 무늬 아주 좋습니다. 오 번에 육만 원이고요. 어, 십에서 영 점 육, 육만 원입니다. 육 번에 마농입니다. 마농, 그 홍화, 명명품 홍화 마농이 있죠. 옛날 같으면은 마농 가격 어마어마했었는데 지금은 뭐 그래도 홍화 안 갖고 계신 분들은 마농, 명명품 마농 하나 들여놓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아, 저기 꽃 같은 거는 어, 명명품 아닌 것보다는 명명품이 더 색감도 잘 나오고 아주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라 명명품 갖고 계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 꽃 같은 거, 여배 같은 경우는 명명품보다는 저는 그냥 무명을 선호하고요. 어, 육 번에 만원 두 쪽에 육에서 영 점 오 육만 원입니다. 칠 번은 서반입니다. 서반이고요. 세초 십에서 영 점 칠 육만 원입니다. 서반 무늬 아주 좋습니다. 팔 번은 감중투입니다. 감중투 촉수가 엄청 많습니다. 감중투 꽃 한번 보시고요. 아, 네 촉이 신화 두 대, 총 여섯 촉입니다. 영 점 팔, 칠만 원입니다. 아, 내년에는 꽃도 달 수 있는 사이즈네요. 저기 촉수, 촉수가 여섯 촉이라 내년에는 꼭 꽃대 탈 것 같습니다. 아, 팔 번에 감중투 칠만 원. 구 번, 십 번은 구 번은 입변 두 촉이고요. 십 번은 삼 반. 삼 반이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근데 신화가 조금 약하게 나와서 이렇게 모쪽에는 삼 반 무늬 잘 들어있고요. 신화는 조금 삼 반 무늬가 조금 약합니다. 약하지만 삼 반은 그런대로 들어있고요. 이렇게 구 번, 십 번은 사이즈 생략했습니다. 구 번, 십 번은 어, 묶음으로 해서 사만 원이고요. 뿌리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일 번에 호피반입니다. 이 종자 우수한 종자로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. 이 호피반 뿌리도 그런대로 괜찮습니다. 이렇게 어, 네 쪽이고요. 이십만 원입니다. 호피반. 이 번은 중압중투. 아, 변과 무늬 아주 좋습니다. 아담한 사이즈고요. 어, 십삼만 원입니다. 삼 번은 어, 서반중투, 서반중투 안 갖고 계신 분들 서반중투 하나 들여놓으시는 것도 종자로 아주 좋을 듯 하네요. 지금 현재는 두 촉이지만 신화 지금 두 촉 올라오고 있어서 올 가을 되면 풍만한 사이즈 네 촉이 될 것 같습니다. 서반중투 무늬 아주 좋죠. 뿌리 좋습니다. 서반중투 십오만 원. 사 번에 무등사피 두 촉 구만 원. 오 번에 어, 압성중투 중합중투죠. 뿌리 좋습니다. 벌브특이한 중합중투 오 번에 육만 원. 아, 육 번에 만홍입니다. 홍화 만홍 명명품이죠. 만홍 어, 두 촉입니다. 육만 원이고요. 칠 번에 기부서반입니다. 서반문이 잘 들어있고요. 칠 번에 육만 원. 팔 번에 감중투. 감중투 촉수가 많습니다. 여섯 촉 칠만 원이고요. 구 번, 십 번은 입변입니다. 두 촉이고요. 십 번은 삼 반입니다. 삼 반 신화는 조금 약하게 나왔지만 삼 반 무늬 아주 잘 저기 모축에는 잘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서성의 삼 반. 이렇게 구 번, 십 번은 두 분 합쳐서 사만 원입니다. 아, 일 번까지 십 번, 이 번에서, 일 번에서 십 번까지 사이즈와 가격 말씀드렸고요. 한 번만 더 말씀드릴게요. 이렇게 아, 호피반입니다. 호피반 네 촉 이십만 원이고요. 일 번에 호피반 네 촉 이십만 원입니다. 이 번에 아, 중합중투 사이즈 좋은 중합중투 변도 좋습니다. 십삼만 원이고요. 삼 번은 아, 서반중투입니다. 서반중투 무늬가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서반중투 화려한 서, 서반중투고요. 십오만 원. 사 번은 무등사피 구만 원. 오 번은 아, 중합중투 빳빳한 중합중투 육만 원. 육 번에 아, 만홍, 홍화 만홍입니다. 두 촉에 육만 원. 칠 번에 서반 육만 원. 팔 번에 감중투 칠만 원. 구 번, 십 번은 사만 원입니다. 구 번 입변 두 촉, 어, 십 번은 삼 반 두 쪽에 신화 두 촉. 신화에도 삼 반 무늬 그런 대로 들어있고요. 이렇게 해서 구 번, 십 번은 십만 원입니다. 오늘 또 십 종 어, 올려봤고요. 예, 종자 좋은 어, 저기 호피반 계열서부터 이렇게 종자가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호피반서부터 중투, 서반중투, 무등사피, 압성호, 홍화 뭐 골고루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. 내일은 더 좋은 종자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 즐거운 날 되시고요. 산행하시는 분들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